안녕하세요. 농촌스토리입니다. 오늘 4월 27일인데요. 고구마를 정식하러 왔습니다. 꿀고구마, 일본말로 베니 하루카입니다. 5가족이 먹기는 아주 많은 양입니다. 1차로 오늘 400개를 정식하려고 합니다. 제가 해마다 고구마 모종을 키워서 하는데요. 올해 꿀고구마 모종이 너무 부실해서 이렇게 구입을 하였습니다. 1차로 4단. 그리고 호박고구마를 많이 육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호박고구마를 2차로 정식하려고 합니다. 이 밭은 퇴비와 칼슘 유황비료, 그리고 붕사, 살충제, 슈퍼원예 복비를 약간씩만 시비하였습니다. 많이 시비하면 고구마가 무성하게 자라고 알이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시비하였습니다. 도구로는, 정식하는 도구로는 이렇게 꼬질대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흙을 덮을 사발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물조리개입니다. 고구마 모종을 정식할 때에 많은 분들이 물에다가 담궈서 심는 경우를 종종 듣게 됩니다. 물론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그런데 물에 담그는 시간을 길게는 2시간, 제일 좋은 건 1시간 정도입니다. 1시간 정도 그냥 물에다 하지 마시고 밝은 재에다가 1시간 정도 담궈서 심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하루를 담근다거나 그 이상으로 하게 되면 이 식물체 내에 수분을 충분히 머금어서 이 식물이 땅속에 있는 수분을 흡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물에 오랫동안 담가 두지 마시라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종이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구입 후 곧바로 심는 것보다 이틀에서 3일 정도 그늘에 경화를 시켜서 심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식물체가 뿌리를 통해서 수분을 빨리 흡수를 하고 자기가 살려고 수분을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곧바로 사와서 정식할 경우에는 식물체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역시 뿌리 내림이 더딥니다. 물을 흡수하는 것이 더디기 때문입니다. 자기 몸체에 수분이 없어야 뿌리를 통해서 빨리 수분을 흡수하고 뿌리가 내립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입니다. 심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꽂을 때를 한번 뚫고 심으면 뿌리가 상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슬쩍 밀어주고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딱딱한 땅일수록 꼭 이렇게 해주시면 뿌리가 상하지가 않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뿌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딱딱한 땅에서는 뿌리가 다 부러져 버립니다. 그런 땅은 특히나 이렇게 먼저 한번 찔러서 공간을 두고 한 번 더 이렇게 찌르면 정말 뿌리도 상하지가 않고 잘 살게 됩니다. 고구마를 정식할 때에는 이 줄기를 거의 땅에 수평이 되도록 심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면 고구마 달리는 개수가 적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영양분을 흡수하지만 이 줄기에서 고구마가 맺힙니다. 이렇게 맺히기 때문에 꽂으면 뿌리 부분에 두세 개 정도만 달립니다. 그런데 마디가 땅 위로 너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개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수평 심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수평 심기입니다. 이게 꽂을 때를 이렇게 수평으로 꽂으셔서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부가 드러나야 됩니다. 이게 제일 새순 끝이 보이셔야 됩니다. 덮으면 안 됩니다. 생장점입니다.
간격은요 20cm로 하였습니다. 한 뼘으로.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더 줄이면 고구마 구가 알이죠, 적당하게 상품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집에서 먹을 거기 때문에 조금 크게 합니다. 더 크게 하려면 한 25cm 정도로 하게 되면 고구마 알은 더 많이 굵어집니다. 간격이 좁아질수록 작아지고 넓어질수록 고구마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은 우리가 먹을 것이고 또 종자용은 한 25cm 정도로 할 것입니다. 그러면 많이 굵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을 줍니다. 물을 듬뿍 주고 난 이후에 흙을 이렇게 덮습니다. 공기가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꾹꾹 누르고 나서 흙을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꾹꾹 눌러주시고 흙을 좀 덮어주시면 됩니다. 덮어주는 이유가 공기도 빼지만은 또 수분 증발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심어 보겠습니다. 고구마 정식을 이제 다 완료하였습니다. 1차가 완료되었습니다. 2차는 비 오기 전날에 또 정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고구마를 정식하여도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밤 기온이 7, 8도 이하로 내려가지가 않네요. 일기예보 보니까. 낮 온도는 20도가 넘습니다. 올 한 해에도 텃밭에 고구마를 심으셔서 우리 국민 간식 고구마를 맛있게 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두 모두 안녕히 계세요.